오늘은 사막의 축구공 람머스를 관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무난하게 레드로 시작을 합니다. 리시가 존나게 창리를 해서 람머스가 물음표를 날립니다. 무난하게 jungling을 하던 도중 bottom 벌레들이 싸움을 하려고 합니다. 그렇게 싸움 도중 미친 팬티남은 죽어버리고 사미라 혼자 남았습니다. 하지만 사미라가 상대 마법소녀를 죽여주면서 다시 동점을 만들어줍니다. 하지만 공허벌레는 사미라를 죽여주면서 손해를 보는 블루벌레 팀원들. 그때 바위게를 치고 있던 4살 아저씨 람머스는 그것을 보고 바로 강타로 뺏어버립니다. 갑자기 미드로 달려가는 람머스. 람머스는 과연 어떤 플레이를 보여줄지 정말 궁금합니다. 도발을 걸어서 용암 양동이에 발을 묶어주는 람머스. 개 씹사기 채매 한 대 때려주니 막타를 챙겨먹는 람머스. 하지만 개 씹사기 채매 미니언에게 죽어버리고 맙니다. 전투의 민족 bottom 벌레들이 한 번 더 싸움을 시작합니다. 그렇게 마법소녀를 잡아주는 사미라. 혼자 남은 공허벌레년 어차피 죽을 걸 알고 미친 팬티남도 같이 데려가려는 모습이 보입니다. 그렇게 공허벌레년의 뜻대로 미친 팬티남과 같이 죽었습니다. 대담하게 상대 4살 아저씨의 두꺼비를 털어버리는 람머스. 그렇게 두꺼비를 훔치고 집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근데 그때 나타난 4살 아저씨, 두꺼비 대신 람머스가 있으니까 당황한 4살 아저씨. 람머스는 피가 없어서 도망쳤줍니다. 하지만 4살 아저씨의 레벨을 보더니 공격을 퍼붓는 람머스. 그렇게 상황은 역전됩니다. 4살 아저씨를 존나게 공격하는 람머스. 하지만 4살 아저씨는 플래시를 사용해주면서 도망쳐버립니다. 그렇게 아쉽게 집으로 돌아가는 람머스. 다시 한번 상대 용암 양동이를 사냥하러 가는 람머스. 도발 스킬로 용암 양동이에 발을 묶어버리는 람머스. 그렇게 학창시절 거의 스킬을 사용하는 람머스. 일진 아칼리가 잡아주길 기다리다 봅니다. 그리고 일진 아칼리한테 맞기 싫었는지 킬을 양보하는 람머스. 근데 갑자기 top 벌레들도 몸이 끈질끈질한가 봅니다. 엄청나게 공격을 퍼붓는 수학 원숭이. 하지만 맞고만 있지 않는 우리의 피카츄. 상대 수학 원숭이가 6렙을 찍었는데 앞무빙을 치는 우리의 피카츄. 무슨 생각이 있는 걸까요? 그 기회를 놓치지 않는 수학 원숭이. 플래시까지 빼면서 죽어버린 우리의 피카츄. bottom을 갱을 가고 있는 람머스. 그렇게 커플 공허 벌레는과 미친 팬티남 항상 같이 죽네요. 사미라와 같이 마법소녀를 죽였줍니다. 많은 이득을 챙겨가는 블루벌레 팀원들. 또 한 번 용암 양동이를 죽이러 가는 람머스. 그렇게 일진 아칼리와 함께 존나게 패줍니다. 근데 급발진하면서 들어가는 일진 아칼리, 아무것도 못하고 보고만 있는 찐따 람머스. 그렇게 일진 아칼리가 죽어버렸습니다.
그 뒷일은 여러분들의 상상에 맡기겠습니다.
bottom의 테를 탄 수학 원숭이, 그것도 모르고 라인을 밀고 있는 블루벌레 팀원들.
뭐야? 갑자기 왜 매드무비 브금이 나와?
Of all these dreams I can't remember,
그렇게 상대 공어 벌리는 거 마법소녀까지 잡고 나온 사미라. 전령까지 챙겨주는 람머스. 바로 전령을 미드에 소환해서 포탑 골드를 챙겨주는 람머스. 엄청난 이득을 챙겨갑니다. 갑작스럽게 영역 다툼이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블루벌레 팀원들과 레드벌레 팀원들은 무자비하게 스킬을 꼬라박습니다. 하지만 포커싱이 나눠져서 위험해진 람머스. 하지만 람머스는 학창시절 쉬는 시간 10분 안에 모든 빵을 사왔어야 했기 때문에 달리는 건 문제가 없습니다. 그렇게 살아남은 람머스. 시야도 없이 라인을 밀고 있는 상대 수학 원숭이. 그래서 화가 난 람머스는 바로 축구공 모드를 켜줍니다. 그리고 거의 스킬로 일진 친구들이 킬을 먹을 때까지 기다려줍니다. 다시 한번 영역 싸움을 신청하는 블루벌레 팀원들. 그렇게 람머스는 상대 주력 딜러 공어 벌레를 타깃으로 잡았습니다. 공어 벌레는 오지고 찌리고 뒤지게 때리고 있습니다. 그렇게 공어 벌레를 사냥하는데 성공했습니다. 근데 공어 벌레를 사냥하고 나니 우리팀 벌레들도 사냥을 당했었습니다. 그렇게 뒤지게 처맞고 죽어버린 람머스. bottom에서 깝치고 있는 용암 양동이와 마법소녀를 사냥하러 온 람머스. 마법소녀는 팀원들에게 맡기고 용암 양동이를 타겟으로 잡았습니다. 마법소녀를 잡고 람머스를 도우러 온 블루벌레 팀원들. 하지만 살고 싶어서 존나게 도망치는 용암 양동이. 하지만 일진 아칼리한테 사냥당하고 맙니다. 그렇게 천천히 이득을 챙겨가는 블루벌레 팀원들. 람머스는 혼자서 용을 치고 있습니다. 근데 위에서 갑작스러운 영역 싸움을 시작합니다. 그렇게 갑자기 공어 벌레한테 사냥당하는 블루벌레 팀원들. 상황이 좋지 않아 보입니다. 그제서야 눈치챈 람머스 용을 포기하고 합류를 해주는 모습이 보입니다. 하지만 공어 벌레한테 죽어버린 일진 아칼리. 그때 피카츄까지 합류해주면서 상대 공어 벌레를 사냥하는 성공했습니다. 그렇게 마법소녀를 존나게 쫓는 람머스와 피카츄. 하지만 그때 용암 양동이가 튀어나옵니다. 그래서 람머스는 피카츄를 뒤도 안 돌아보고 존나게 도망쳤습니다. 그렇게 아군을 버리고 살아나온 람머스. 바론을 치고 있는 레드벌레 팀원들을 막으러 온 블루벌레 팀원들. 그렇게 람머스는 바론을 스틸하려고 달려가 봅니다. 하지만 강타 싸움에서 진 람머스. 그렇게 바론까지 뺏기고 한타에서 모두 죽어버린 블루벌레 팀원들. 그렇게 마지막 싸움이 될 수도 있는 한타를 시작합니다. 상대 4살 아저씨를 사냥해주면서 천천히 막고 있는 블루벌레 팀원들. 한 번의 생명을 더 얻은 블루벌레 팀원들입니다. 그렇게 마지막 도박을 건 싸움이 시작됩니다. 상대 주력 딜러인 공어 벌레를 딸피로 만든 람머스. 그렇게 일진 아칼리가 킬을 다 쓸어 담습니다. 일진 아칼리가 용암 양동이를 존나게 패고 있습니다. 존나게 도망치는 용암 양동이. 하지만 람머스가 존나게 쫓아가서 용암 양동이까지 사냥하는데 성공했습니다. 람머스는 정비를 하던 도중 블루벌레 팀원들이 또 싸움 구도를 엽니다. 그렇게 다시 시작된 마지막 싸움. 하지만 블루팀 사미라는 첫 번째로 죽어버리고 미친 팬티남과 피카츄는 살기 위해 존나게 도망칩니다. 일진 아칼리는 옆으로 돌아가서 살아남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쫓기다가 죽어버린 미친 팬티남. 피카츄는 그대로 도망치면 살 수 있지만 미친 팬티남의 복수를 해주겠다고 깝쳤다가 그대로 같이 죽어버립니다. 그렇게 넥서스를 부시러 오는 레드벌레 팀원들, 그걸 또 막아보겠다는 람머스. 하지만 상대의 수가 너무 많습니다. 그렇게 존나게 쳐맞고 도망치는 람머스. 우물 안에 도착했지만 죽어버리고만 람머스. 하지만 LG 아칼리가 아직 살아있습니다. 뒤에서 아칼리를 응원해주는 블루벌레 팀원. 네, 그렇게 게임은 블루벌레 팀원들의 패배로 끝났습니다. 네, 오늘 사막의 축구공 람머스님을 관전해봤습니다. 람머스님, 하실 말씀 있으신가요?
구른다.
아, 네, 알겠습니다. 아, 오늘은 여기까지.
끝.